이제 마무리 브리핑은 CCS 같은 경우 초전도체는 오늘 단타 대천국이었고, 일단 에코프로가 상을 버텨주면서 내일 2차전지의 향방이 뭐 주목받고 있는데, 일단 투자 전략은 내일 같은 경우 초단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현란한데 무빙이 굉장히 어지럽죠. 무빙이 초고속 무빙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신성이나 CCS 같은 경우 초전도체, 엔솔도 사실 초고속 무빙이고, 오늘 에너지까지 무빙이 예사롭지 않은데 내일도 아마 초고수의 장이 되지 않을까. 내일도 초고수의 장이 되지 않을까. 오늘 지금 1분 남기고 치열한 눈치 싸움 되고 있고요. 일단 에코프로와 금양이 상이 다 낀 채로 내일 갈 것 같네요. 내일 다 낀 채로 내일 가는데, 내일 아침 9시에 대격돌이 펼쳐지겠네요. 오늘 이제 나스닥 시장 보고 이제 움직일 것 같은데 굉장히 투기적인 움직임.